유아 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븐나이츠를 지금 겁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사십이 렙이고 뭐 이제 이런저런 레이드도 밀고 있고 모험도 지금 밀다가 너무 오래 걸려서 십삼 스테이지에 멈춰 있긴 한데 지금 계속 밀리고 있는 상태고요. 어찌됐건 지금 열심히 하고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현질도 꽤 많이 했어요. 한 칠십만 원 정도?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칠십 정도 한 것 같은데 웬만한 캐릭터는 거의 다 있고요. 뭐 어찌됐건 그래서 세븐나이츠를 그래서 정리를 좀 할까 하는데 이게 되게 기본적인 정리예요. 왜냐면 세븐나이츠라는 게임 자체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모든 콘텐츠가 다 되거든요. 첫 번째는 캐릭터 진화. 내가 어떤 캐릭터 나왔을 때 그 캐릭터를 사 성에서 오 성으로, 오 성에서 육 성으로 진화시켜서 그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진화에 필요한 그 원소 던전을 깨는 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캐릭터를 진화시키는 와중에 우리가 캐릭터를 진화만 시켜놓고 템을 안 줄 순 없잖아요. 그래서 템을 맞춰줄 템 파밍이 두 번째입니다. 이거 두 개만 생각하고 캐릭터를 일단 꾸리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무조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두 개가 일단 베이스가 완벽하게 있어야 뭔가 내가 어떤 상황에 와서 이 캐릭터를 당장 키워야 할 때 이 베이스 속에서, 이 공장이 돌아가는 속에서 이제 캐릭터를 키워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뭐 불 원소 던전, 땅의 원소 던전, 물의 원소 던전, 그리고 빛의 원소 던전, 그리고 암흑의 원소 던전을 보고 여기서 최소의 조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상 면역일 때 유이를 키울까 아리엘을 키울까, 면역은 필요하거든요. 불의 던전을 돌려면. 어? 그러면은 아리엘이나 유이 중에 다른 데 쓰는 애가 있나? 라고 찾아보면 유이 같은 경우에는 화산 면역 해가지고 파멸의 눈동자에서 힐러로 쓰죠. 화상 면역을 해줌과 동시에 힐러로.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을 교집합을 잡아가지고 캐릭터 리스트를 쫙 짜봤어요. 물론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칠 단계까지 다 깨긴 했는데 던전 자체는 십 단계까지 깬 거는 여러분들도 아, 알다시피 지금 기믹, 기절 면역을 기본적으로 에반으로 가져가면서 땅의 원소 던전이 화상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우리는 기본적으로 픽업인 제이브, 거기다 레이첼도 주는 캐릭이기 때문에 요걸로 밀어서 지금 풀 육성이 돼 있는 파티는 이거 하나라서 땅의 원소 던전은 요번에 십 단계를 깨긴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원소 던전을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기믹을 제일 중요히 보셔야 돼요. 불 원소 던전에서는 유이로 화상 면역, 물의 원소 던전에서 풍연으로 빙결 면역, 땅의 원소 던전에서 에반으로 기절 면역, 빛의 원소 던전에서 클로에로 감전 면역, 암흑 원소 던전에서는 레오로 즉사 면역, 이렇게 해서 면역을 갚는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키워야 되는 애들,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제 딜러가 조금 여기서 갈리는데, 일단 칠 단계를 보시면 우리가 칠 단계를 중요시 생각하는 게 상급 재료를 칠 단계부터 줘요. 그래서 굳이 팔 단계로 안 가더라도 칠 단계만 일단 돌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 상급 재료가 수급이 되잖아요. 칠 단계를 중요시 보면은 사실 얘네들로 기믹을 때려놓고 그냥 어차피 레이드 돌아야 돼서 세인 키우셨으면 세인으로 평타 때려서 잡아도 대충 다 잡힙니다. 칠 단계를 봤을 때는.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 급하시면 그냥 요렇게 기믹 플러스 세인. 근데 그 기믹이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불의 원소 던전에서는 화상 면역만 있으면 돼요. 세인으로 그냥 패서 잡으면 칠 단계도 잡습니다. 그리고 물의 원소 던전에서는 당연히 풍연이든 라니아든 빙결 면역만 데려가서 좁혀면 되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클, 그 회복을 잘하기 때문에 얘가 어, 클로에나 캐티로 회복 불가도 걸어주면 좋습니다. 암흑원소 던전 같은 경우에는 레오로 일단 즉사 면역을 받고 그 와중에 이제 딜을 하는데 어, 디버프 해제를 위해서 루시나 클로에를 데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빛의 원소 던전에서는 버프 해제라고 해서 그 빛, 저 빛 버섯이 마법 데미지 증가 버프를 지가 자기한테 자꾸 걸어요. 그걸 이제 지워줄 조커 데려가고 클로에로 감정 면역만 감아서 가면은 그냥 패면 돼요. 근데 여기는 세인으로 안 되는 게 여기는 타수로 패야 돼요. 삼십 대면 삼십 대, 사십 대면 사십 대. 그래서 타수가 많은 추천 딜러들을 꼭 데려가야 되고, 마지막 땅의 원소는 말씀드렸던 대로 데려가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뭐냐면은 칠 단계까지는 지금 얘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메인 딜러 하나 껴서 어떻게 가면은 상급 원소 재료는 일단 캘 수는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는 어찌됐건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야 되면은 무조건 십 단계를 계속 클리어할 수 있는 덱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제시하는 기믹에 정확한 애들을 갖다 써야 돼요. 불의 원소 던전은 스파이크든 라니아든 빙결을 입혀서 데미지를 엄청 입혀야 되고, 물의 원소 던전은 제인이나 레이 같은 애들로 중독을 입혀서 데미지를 입히는 게 제일 빠르고, 이런 식으로 십 단계는 확실히 거기에서 추천하는 영웅을 키워서 가야 돼요. 얘네들을 싹 이렇게 교집합으로 정리해서 최소의 경우수를 만들어서 이제 키워야 되는 희귀 리스트를 좀 뽑아놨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거는 레이드 포함이에요. 레이드까지 포함해서 아수라, 에반, 유이, 빅토리아, 루시, 카론, 블랙로즈, 조커, 클로에, 제인, 레오, 레이, 풍연 이렇게 일단 키우시면은 모든 기믹이 다 돼요. 근데 이게 막 그렇게 오래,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보통 세븐나이츠가 뉴비 때 함정이 내가 지금 뭘 키워야 될지 모르겠는데 뭔가 재료가 남아. 그래서 다들 헤매요. 그래서 일단은 키워도 손해 안 본 애들 요렇게 리스트. 그리고 나서 요 기-, 교집합을 레이드랑 같이 잡았어요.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죠. 사실 레이드 빌드업은 무소과금이면 무소과금일수록 확실해요. 왜냐면 일단은 칠 단계로 파멸의 눈동자를 잡을 수 있는 파티를 만드는 게 최우선이에요. 그래야 기본적으로 여기 선봉장 세트를 얻어서 육성 선봉장 세트로 내 모든 파티들을 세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은 여기 강철의 포식자로 가서 여기서 칠 단계로 돌려서 육성 복수자 세트를 얻어서 결론적으로는 파스칼, 에스파다, 세인 메인 딜러들을 복수자 세트를 세팅을 해서 여기 있는 애들 모두를 십 단계로 클리어할 수 있는 파티를 만드는 게 또 여기는 목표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짜봤을 때는 파멸의 눈동자를 칠 단계로 자동을 돌릴 수 있는 세인 파티를 하나 만드는 게 최고고요. 제 파티가 지금 칠 단계가 자동으로 돌, 돌아가요. 그래서 자동 파티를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써요. 바네사에다가 어, 레이첼, 에반, 유이, 그리고 세인. 여기 보시면은 에반이랑 유이 같은 경우에는 필수거든요. 얘는 화상 면역, 그리고 에반은 기절 면역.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레이드에서 개꿀인 게 약점 공격 확률 증가, 그리고 모든 공격력 감소, 방어력 감소, 그리고 물리취약이 붙어있는데 이 약점 공격 확률 증가가 엄청 좋아요. 참고로 약점 공격 확률 증가라고 했을 때는요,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예요. 어, 그래서 파멸의 눈동자 칠 스테이지 기준으로 자동으로 돌아가는 파티를, 어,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데 딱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바네사를 쓰고 싶으시면 바네사를 쓰시고 에이스를 쓰고 싶으시면 에이스를 쓰시면 돼요. 에이스는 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건 레이첼이 가지고 있는 방어력 감소 스킬 자체는 이 번 스킬에 달려있고 두 턴짜리예요. 턴제 방어력 감소고 바네사랑 에이스가 들고 있는 건 상시 방어력 감소예요. 얘네들은 중첩이 됩니다. 이게 똑같은 상시, 예를 들어서 에이스랑 바네사를 같이 쓰면 방어력 감소가 중첩이 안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적용돼요. 높은 걸로. 근데 하나는 턴제고 하나는 상시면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은 세인, 에반, 유이, 레이첼로 해서 파멸의 눈동자 칠 단계를 깰 만한 파티를 만드는 거. 거기다 플러스 바네사 혹은 에이스로 자기가 이제 원하는, 어, 캐릭터로 파티를 맞추시면 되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하셔야 되는 게 이제 우마왕이든 강철의 포식자든 잡을 파티를 이제 만들 베이스를 여기도 짜놨고, 그쵸? 여기도 짜놓으면서 결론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면 캐릭터 진화를 할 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템파밍은 일단 파멸의 눈동자 칠 단계 베이스를 맞춰 놓는 게 최, 최우선이에요. 그리고 나서 강철의 포식자 맞추고, 그리고 우마왕까지 맞춰서, 우마왕은 되게 최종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얘가 가지고 있는 템들이 어 뭐 치명타 확률이나 방어 무시 세트, 이런 세트들이 사실 딜러들한테 엄청 좋죠.
근데 또 여기는 또 파밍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막 에스파다도 있어야 되고 블랙로즈도 있어야 되고 결론 고단으로 가기 위해선 그래야 되거든요. 사실 뭐 칠 단만 노리고 한다고 하면은 세인으로 그냥 쌀먹하셔도 크게 상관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목, 목표는 다 십 단을 돌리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애들을 쫙 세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강철의 포식자 같은 경우에는 파스칼, 아수라 집중 공격 필요해서 넣고 거기다 빅토리아 마비 면역, 루시로 중독 면역 받고 바네사로 방어력 감소 상시 정도 감아 놓고 우마왕 같은 경우에는 쌀먹을 세인으로 하셔도 되지만 뭐 에스파다에다가 카론 블랙로즈로 면역기 다 가져가고 레이첼 쓰고 거기다 에반까지 써서 최대한 tanky하게 가시면 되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덱을 짜다 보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나와요. 사실 이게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키워야 하는 전설들은 결론적으로 제이브, 쫄작을 위하고 기본 여기 뭐야 불원소 던전이나 이렇게 쭉쭉쭉 밀려면은 사실 제이브 대신 벨리카로 게임을 계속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 아는데 웬만하면 제이브가 좋고요. 근데 나는 그래도 곧 죽어도 벨리카를 써야겠다 그러면 벨리카를 제이브 대용으로 어떻게 해서든 밀어 넣으시면 돼요. 어디서든 간에. 레이첼, 파스칼, 뭐 세인, 에스파드까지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기본 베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꼭 키워야 되는 전설이고요. 그리고 희귀 중에서는 당연히 아수라, 에반, 유이, 빅토리아, 루시, 카론, 블랙로즈, 조커, 클로에, 제인, 레오, 레이, 풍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인이랑 레이가 살, 솔직히 애매하긴 한데 물원소 던전을 돌 때 중독을 입힐 애들이 필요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사실 진짜로 십 단계까지 가면은 이 기믹을 사용하지 않으면 거의 딜이 안 들어가요. 이게 뭐 당연히 과금러들은 전설 영웅이고 뭐고 그냥 육 초월 찍어버리고 궁극기 돌, 궁극기 돌파 네 개 때려버리고 스킬 강화 다 때려가지고 딜 찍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스펙이 딸리면 딸릴수록 더더욱이나 기믹을 써야 되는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진짜 다양하게 키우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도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세인으로 찍어 누르는 것도 사실 세인을 막 육 초월을 하고 궁강을 하고 무기랑 장비를 미친 듯이 맞춰줘 가지고 다 찍어 누르면 되긴 하는데 그건 인제 엄청난 과금러들 얘기고 이게 과금을 덜 했으면 덜 했을수록 많이 키워야 돼요. 종류별로. 물론 차근차근. 어, 음, 그리, 그리고 인제 풍연 같은 경우가 사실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라니아 빈결 면역도 있고 여기 빈결 거는 것도 있어서 라니아로 연결해서 쓸까 하다가 어차피 스파이크를 다들 어느 정도 wishlist에 넣어서 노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파이크가 나왔을 때 빙결을 쓰시고 그 전까지는 그냥 칠 단계 정도 세인으로 뚜까 패시면 패져요. 그러다 그리고 여기서 풍연을 선택한 이유는 빙결 면역이 있는 것과 동시에 얘가 공성전 나중에 길드 컨텐츠 할 때 겸용이 됩니다. 그래서 풍연까지 선택해서 이렇게 키워야 하는 전설, 키워야 하는 희귀 리스트를 만들었고, 그리고 키우면 좋은 애들은 스파이크, 뭐 이제 벨리카는 제이브 대신 쓸 거면, 아일린이랑 델론즈 같은 경우가 얘네가 좀 국밥이에요. 물리덱 기준으로. 왜냐면은 이게 상시 버프랑 턴제 버프는 중첩이 돼요. 근데 상시 버프랑 상시 버프는 중첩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건 이름이 다르면 중첩이 돼요. 물리 공격력 증가랑 물리 피해량 증가는 중첩이 돼요. 공격력 증가, 공격력 증가 혹은 뭐 여타저타 그런 것들, 예, 중첩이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확실히 얘네 둘은 중첩이 되고, 그래서 물리덱 기준으로 딜로 갑자기 찍어 누르고 싶다 그러면 제이브에다가 아일린 델로즈 넣는 것도 굉장히 꿀이고, 그리고 얘네들은 좀 특화 서포트 겸 탱커인데 리랑 헬레니아가 둘 다 도발이 들어있는데 하나는 물리피해 면역이고 하나는 마법 피해 면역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급하게 내가 이 스테이지가 딜이 너무 많이, 그러니까 몬스터의 딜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어떻게 해서든 두 턴만 버텨서 잡아보자라고 할 때 충분히 기용할 수 있는 애들 해서 제가 일 차적으로 정리한 어, 세븐나이츠에서 꼭 키워야 되는 영웅들 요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어차피 지금 임시방편으로 뭘 쓰던 간에 이렇게 키우게 되실 거예요. 결론적으로 던전도 모두 십 단계를, 특히나 무소과금은 효율을 중요시해야 되니까 십 단계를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길 거고, 템파밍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 다 십 단계를 가면은 육성이 확정이에요. 누구 말만 따라 칠 단계에서는 육성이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렇대요. 육성 무기나 방어가 나올 확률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를 전부 다 십 단계를 무조건 무소과금이랄수록 가야 된다는 가정하에 딱 키워야 되는 리스트는 이 정도입니다. 어, 우선순위만 살짝 정해드리면 일단은 <laughs> 예, 파멸의 눈동자를 제일 우선으로 두고 케-, 파티를 만드시는 게 맞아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모든 파티들을 꾸릴 수 있는 선봉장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성기사. 사실 초반에는 선봉장 육성 그리고 성기사 육성, 여기 요거 있죠? 성기, 선봉장 육성, 모든 공격력 올라가는 거, 그리고 성기사 육성 생명력 올라가는 거, 이거 두 개로 모든 캐릭터를 다 세팅해요. 딜러는 선봉장, 그리고 버티면서 면역 주고 디버프 주는 애들은 성기사 해가지고 모든 파티를 얘로 세팅하기 때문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칠 단계 판운. 그러기 위해선 요렇게 가끔씩 가다가 셰인 대신 주피를 선택하시는 분들, 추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wishlist에 세인을 넣고 지금 당장 나는 효율이 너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토파즈로 뽑을 정도로 그냥 세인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주피는 어찌됐거나 희귀용이고 메인딜로 쓰기에는 한계점이 확실하니까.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다 세인으로 갔어요, 세나 원 때도. 그래서 요렇게럼 하고 요거 다음부터는 그냥 자기가 키우고 싶은 캐릭들 우선순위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맞춰가시면 돼요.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캐릭터를 키우려니까 이게 당장 주는 재화로 여기 한 파티는 나오는데 그 다음에 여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던전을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던전 캐릭터를 차근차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는 꼭 키워야 되는 캐릭터 리스트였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다른 이제 임시 방편이나 아니면 더 좋은 대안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다 같이 볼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앙바.